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헬로카봇 디고베어 젬입니다. 자, 헬로카봇 젬 시리즈가 차례차례 등장하는 가운데 드디어 젬 시리즈의 두 번째 mechanic인 디고베어 젬이 발매가 되었는데요. 이전에 나왔던 윙버드 젬과 다르게 이번 캐릭터는 스포츠카 형태가 아닌 이 국산 완구에서 항상 통상적으로 등장하는 불도저로 나왔습니다. 대표적인 중장비죠. 자, 과연 이 디고베어 젬은 어떤 식으로 나왔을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이번 제품의 구성품은 이렇게 두 개, 디고베어, 자, 이렇게 디고베어와 그리고 main vehicle이 되는 불도저가 들어있습니다. 불도저야 뭐 워낙에 많이 나온 vehicle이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익숙하죠. 자, 먼저 이 디고베어를 좀 볼 텐데, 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역시나 이 clear parts, 윙버드 젬 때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clear parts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곰 컨셉답게 일단 생김새 자체가 굉장히 곰스럽죠. 네. <laughs> 자, 이렇게 정면에 아주 귀여운 형태의 얼굴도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 그리고 보시면 이게 아주 깨알같이 꼬리도 있습니다. 이렇게 조그맣게. 그리고 전체적으로 역시나 이 몸체 자체는 전부 다 이제 보석 같은 느낌의 투명한 clear parts로 이루어져 있는데, 일단 이번 디고베어 젬은 주황색의 clear parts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에 헬로카봇 마크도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안쪽에는 살짝 얼굴이 보이고요. 참고로 뒤쪽에 이런 식으로 조인트가 있는데, 이 불도저 보시면은 뒤쪽에 이런 식으로 무기가 mount 됩니다. 이거를 이렇게 분리를 해서, 자, 디고베어 젬 전용 무장이 있는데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꽂아주면은, 자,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갑자기 뭔가 중장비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변했는데 <laughs> 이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어쨌든 디고베어 젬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줬고요. 자, 그리고 main vehicle인 불도저입니다. 자, 불도저는 이런 식으로 나와줬는데, 자, 옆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으로 나와줬고요. 그리고 정면은 이렇게 전형적인 불도저의 모습이죠. 자, 뒤에서 보면, 위죠. 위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으로 나와줬고, 뒤쪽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으로 나와줬습니다. 일단 모습 자체는 우리가 이제 익숙히 봐오던 바로 그런 불도저의 형태인데, 일반적인 불도저하고는 살짝 차이가 있긴 합니다. 자, vehicle 자체는 이 국산 완구 시리즈에서 많이 보이던 바로 그 불도저의 형태인데, 이 불도저, 그러니까 불도저 포함 이 중장비 같은 형태의 vehicle이 워낙에 많이 나오다 보니까 사실 디자인 면에서는 그렇게 막 굉장히 특출나다라고 할 것까지는 없습니다. 다만 기존의 이 불도저하고는 조금 다른 면이 있는데, 보시면은 양쪽에 이렇게 큰 바퀴와 작은 바퀴, 작은 바퀴와 큰 바퀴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약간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은 이게 일반적인 불도저의 조종석은 아닌 것 같아요. 약간 스포츠카라던가 좀 집차에 비슷한, 아니면은 픽업트럭과 비슷한 형태의 그런 모습인데, 자, 앞쪽으로 좀 이렇게 보면은 일단 여기가 이런 식으로 뒤로 가게 되면은 자, 약간 불도저가 아니라 트랙터 같은 느낌도 들고 약간 픽업 트럭 같은 느낌도 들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디자인 자체가 완벽한 중장비 형태라기보다는 조금 그 vehicle 형태, 그러니까 일반적인 자동차 형태에 좀 가깝도록 디자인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앞쪽으로 다시 빼주고요. 그래도 일단 불도저의 기본적인 형태는 다 갖추고 있는데요. 앞쪽에 이 거대한 쇼블도 이렇게 깔끔하게 나와줬고, 자, 그리고 뒤쪽에 이 엔진룸도 이렇게 몰딩이 아주 세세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는 헬로카봇 마크가 그려져 있고요. 왠지 부르릉 하면서 뭔가 엔진음이 나올 것 같은 그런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앞쪽 그리고 옆쪽은 완전 대칭이고요. 아래쪽은 이렇게 디고베어의 몸체가 있는데 이 아래쪽에 이제 젬이 들어가는 그런 형태로 나와 있습니다. 뒤쪽은 이렇게 무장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마치 그 트랙터의 갈퀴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네요. 당연히 이런 식으로 바퀴가 큼직하기 때문에 굉장히 잘 굴러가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vehicle을 살펴봤으니 이제 바로 로봇 모드로 변신을 시켜봐야겠죠? 자, 디고베어 변신! 자, 먼저 이 vehicle부터 변신을 시켜줄 텐데요. 보시면은 양쪽에 이렇게 쇼블이 연결되어 있죠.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일단 분리를 해주도록 합니다. 분리하실 때 살짝 여기가 좀 얇기 때문에 파손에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 자, 반대쪽도 이렇게 잡고 떼서 일단 이런 식으로 완전히 분리를 시킨 다음에 옆쪽에다가 잠깐 놔주시고요. 자, 그리고 자, 아래쪽에 파츠가 하나 더 있었죠. 요거 여기도 일단 이런 식으로 분리를 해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먼저 여기 앞부분, 여기가 이제 다리가 되는데 보시면 여기에 이런 식으로 지금 조인트가 엮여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살짝 힘을 줘서 이렇게 분리를 시킨 다음에 한번, 그리고 이렇게 두 번, 총 여기 관절 두 번 꺾어가지고 이렇게 길쭉하게 펼쳐주시면 됩니다. 자, 펼친 다음에 양쪽으로 이렇게 잡고, 자, 이렇게 나눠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발바닥 아래에 이런 식으로 뭔가 지금 안에 들어가 있죠. 여기를 보시면 이쪽에 빈틈이 있습니다. 여기를 잡고 이렇게 뒤쪽으로 꺼내주도록 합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뒤쪽으로 빼서 딱 소리가 날도록 이렇게 만들어주면은 뒤꿈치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순식간에 하반신이 완성이 됐습니다. 다음은 상체. 상체는 자, 일단 여기 보시면 여기하고 이쪽에 이렇게 조인트가 연결이 되어 있죠. 여기를 이런 식으로 분리시켜 준 다음에 그리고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앞쪽으로 이렇게 펼쳐주도록 합니다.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빠지는 기믹이 있는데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지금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분리시켜 주시고 이렇게 앞쪽으로 당겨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여기를 아래쪽으로 내려주면은 정면을 향하게 되죠. 이 상태에서 옆쪽에 이 부분 보시면 여기가 주먹입니다. 이 주먹이 여기에 또 조인트에 연결이 돼 있어요. 여기를 떼서 이렇게 분리시켜주고, 그리고 한 번 더 이쪽의 관절을 이용해서 앞쪽으로 이렇게 당겨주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순식간에 팔이 완성이 됐죠. 자, 여기도 이렇게 분리시켜서 앞쪽으로 쭉 빼주면은 양쪽의 팔이 순식간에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 백팩, 여기는 일단 여기 이 부분, 여기가 통째로 이렇게 들어 올려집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양쪽의 이 부분을 잡고 이렇게 양쪽으로 나눠주면 되는데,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이 부분, 여기 경첩이 있죠. 이렇게 펼쳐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완전히 백팩을 펼쳐주듯이 이렇게 밀착을 시켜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하면은 일단 몸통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다음은 코어가 되는 디고베어젬. 디고베어젬은 일단 여기 팔 부분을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쭉 펼쳐서 보시면 여기가 스토퍼가 있어요. 이렇게 스토퍼까지 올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접어주도록 합니다. 여기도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그리고 다리도 이런 식으로 접어서 이 상태를 만들어준 다음에 안쪽으로 이렇게 완전히 접어주도록 합니다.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보시면 여기 하반신에 보시면은 여기하고 이게 경첩이 있습니다. 이 기준으로 이렇게 잡고 열어서 뒤집어서 뒤쪽에 이런 식으로 밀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양쪽에 보시면 여기 안쪽에 지금 조인트로 엮여 있어요. 여기를 이런 식으로 분리를 시켜주도록 합니다. 여기가 처음에 딱 받았을 때 조금 그 플라스틱 재질 때문인지 조금 빡빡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살짝 이런 식으로 움직여서 스무스하게 먼저 만들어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어쨌든 이 상태로 만들어준 다음에 양쪽에 이 부분을 아래쪽으로 완전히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그러면 조인트가 여기 추가적으로 나오게 되죠. 여기다가 이 조인트, 여기 조인트 구멍에다가 똑같이 내려서, 자, 이렇게 내려서 이 부분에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딱 하면은 뒤쪽에 발이 완전히 닿으면서 하나의 몸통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럼 아까 완성시켰던 몸통과 이 디고베어젬의 몸체, 여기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려서 장착을 시켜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빼놨던 요 파츠가 있었죠. 보시면은 여기 이런 식으로 지금 빗금이 쳐져 있는 곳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이 부분이 앞쪽으로 오도록, 자, 여기에 이 조인트에다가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은 여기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돼. 보시면 여기에 빗금이 쳐져 있고 이렇게 날개 부분이 나오는 이런 형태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자, 빗금이 쳐진 곳, 그리고 여기다가 이 부분에다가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킨 다음에 이 부분을 살짝 회전시켜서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아까 또 빼놨던 게 하나 더 있죠. 바로 무기. 자, 무기는 일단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나눠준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펼쳐주도록 합니다. 여기도 이런 식으로 펼쳐주고 양손에다가 이렇게 쥐어서 꽂아주게 되면은, 자, 이렇게 해주면은, 이렇게 하면 디고베어 젬의 로봇 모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오, 일단 프로포션이 기대했던 것보다 꽤나 준수한 편입니다. 자, 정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요. 그리고 옆모습은 이런 모습, 뭔가 좀 이렇게 달려있죠. <laughs> 자, 그리고 뒷모습은 이런 식으로 나와줬는데 나름 뒷모습 자체는 좀 깔끔한 편입니다. 신기하네요 이거. 자, 이런 식으로 디고베어 젬의 로봇 모드가 나와줬고요. 이 형태 자체는 조금 놀랍습니다. 이게 사실 헬로카봇이 이 저번 극장판인 이 수상한 마술단의 비밀 이후로 이 제품들의 퀄리티가 비약적으로 상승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번 디고베어 젬도 색상은 조금 호불호가 갈릴지언정 이 전체적인 프로포션 자체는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늘씬하고 뭔가 군더더기 없는, 그리고 군더더기 없는 그런 프로포션 바탕으로 이게 뭔가 듬직한 형태를 완구적으로 굉장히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laughs> 사실 솔직히 말하면 이 디고베어 젬은 기대는 좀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에 나왔던 윙버드 젬이 워낙에 잘 나와줘가지고 디고베어 젬은 이 CG 자체가 조금 살짝 조악해 보이기도 하고 이 컬러링 때문에 이번 거는 좀 쉬어가는 그런 완구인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진심이었습니다 이거. <laughs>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뭔가 그럴싸한 중장비에서 굉장히 파워풀하게 생긴 그런 로봇 형태로 변했는데, 아무래도 이 컨셉 자체가 곰이다 보니까 이 로봇의 그 컨셉과 형태에 딱 알맞는 그런 모습으로 나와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디고베어 젬은 이 상체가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자, 보시면은 여기 가슴팍 가운데 이런 문양이 있습니다. 이게 컨셉이 아까 곰이라 그랬죠. 근데 그냥 곰이 아니라 반달곰인 것 같습니다. <laughs> 반달곰 보면 이 가슴팍에 이렇게 문양이 있잖아요. 그 부분을 좀 재현해 준 것 같아요. 그리고 양쪽에 이런 식으로 뭔가 발톱 같은 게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약간 와일드한 그런 야만용사 같은 느낌도 듭니다. 아니면은 좀 드루이드 같은 느낌도 들고요. 약간 발톱도 이렇게 깔끔하게 도색이 되어 있는데 진짜 어디 도색 하나가 삐져나간 거 없이 아주 깔끔하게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얼굴이 생각보다 듬직하니 잘생겼는데 이게 처음에는 이 얼굴 자체가 좀 밋밋하지 않나 싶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은 이 윙버드 젬보다 훨씬 더 그 디테일하고 뭔가 약간 완성도가 높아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 굉장히 다부지게 생겼습니다. 사실 윙버드 젬도 좋았지만 윙버드 젬은 이게 프로포션 자체가 약간 얇았거든요.
근데 이번 디고베어젬의 얼굴은 그냥 뭐 어디 하나 희생된 거 없이 굉장히 원래 있었던 프로포션 그대로 나와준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훨씬 더 보기가 좋고, 그리고 세세하게 잘 보이시나요? 보시면은 얼굴 부분에 이렇게 이빨 모양의 이 몰딩 보이시나요? 이거. <laughs> 이런 세세한 몰딩 하나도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이게 약간 곰 같으면서도 멧돼지 같기도 하고, 뿔, 그리고 이빨 같은 느낌이죠, 이거. 야, 요런 식으로 뭔가 세세하게 몰딩을 추가해 줄 줄은 몰랐습니다. 이게 상당히 괜찮은데요, 이거. 그리고 무엇보다 이 퀄리티라기보다는 이 컬러링 자체가 약간 닌자 거북이 생각나지 않나요? <laughs> 뒤에 등짐, 얼굴의 형태, 컬러링, 그리고 전체적인 무기까지 약간 이 디자인 자체가 닌자 거북이가 생각이 나도록 이렇게 디자인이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지 묘하게 또 정이 갑니다, 이게. <laughs> 어쨌든 상체는 이렇게 나왔고, 하반신도 굉장히 좀 잘 나왔다고 생각이 드는 게 좀 영리하게 썼어요. 이 보시면은 약간 부츠 같은 느낌으로 디자인됐죠. 그리고 여기가 아까 불도저 형태일 때는 완전히 다 통째로 이렇게 조종석이었는데 로봇 형태가 되니까 이 어느 정도의 발 형태도 나오면서 동시에 이 발 특유의 각도까지 표현을 해줬습니다. 오, 굉장히 똑똑한 그런 디자인이 아닐까 싶은데 약간 그 산악 관리인의 장화를 신은 모습 같은 느낌도 들고요. 여러모로 이 디자인 자체를 좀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단순히 이렇게 네모나게 떨어진 게 아니라 살짝 곡선이 들어간 이런 형태까지, 야, 이거 예사롭지 않은 그런 디테일인 것 같아요. 자, 뒤쪽으로 딱 보면은 뒤쪽은 사실 뭐 비슷하긴 한데 뒤쪽에도 이렇게 세세하게 몰딩이 들어있습니다. 뭔가 그래픽카드가 들어가 있을 것 같은 이런 쿨링 디테일이라던가, 그리고 뒤쪽에도 이렇게 세세하게 안쪽까지 이렇게 뭔가 엔진룸 같은 느낌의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게, 야, 이거 진짜 극장판 이후로 뭔가 이 로봇 디자인의 세심함, 그리고 이 디테일을 굉장히 많이 살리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모습인 것 같네요. 자, 이 상태에서 가동을 좀 살펴볼 텐데, 일단 머리는 이렇게 축관절 기준으로 360도 회전으로 돌아가도록 되어 있고요. 이렇게 잘 돌아가죠. 그리고 자, 여기 팔은 일단 360도 회전이 가능한, 아주 간단하게 가능한 형태로 나와줬고, 옆쪽으로는 사실 이 어깨 자체는 올라가지 않습니다. 다만 이쪽이 이렇게 올라가요. 요거는 꽤나 영리한 그런 관절 형태인 것 같습니다. 보시면 여기가 이런 식으로 이 경첩이 있어가지고 추가적으로 관절이 이렇게 움직이는데, 오, 요런 센스가 있을 줄이야. <laughs> 다만 축관절은 따로 없고 이게 변신 기믹 때문에 앞뒤로 이렇게 따로 움직여줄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나와줬습니다. 여기 따로 회전이 되진 않고요. 그리고 팔꿈치는 딱 이렇게 완전 접힘이 가능한 형태긴 한데 이게 변신 기믹 때문에 이렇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일중 관절이지만 완전 접힘은 가능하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손은 따로 움직이진 않습니다. 아무래도 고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상태로 움직이고요. 허리는 당연히 이대로 이제 고정이고, 뒤쪽 백팩이 변신 기믹 때문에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여기도 역시나 이렇게 움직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고관절은 정면으로는 요 정도까지, 나름 많이 올라가죠. 자, 뒤쪽으로는 요 정도까지, 뒤쪽으로도 생각보다 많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여기 보시면 여기가 한번 이렇게 꺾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살짝 걸려요. 이게 조금 아쉽네요. 이거는 여기까지밖에 안 되고요. 그리고 이쪽에 축관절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회전이 되고요. 그리고 무릎 관절은 한 번, 두 번 완전 접힘이 가능한 이중관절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변신 기믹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겠죠. 오, 괜찮은데요, 이거? <laughs> 다만 발 쪽은 따로 가동이 없는 그런 몰딩 형태로 나와줬습니다. 자, 어쨌든 이 상태에서 이제 포징을 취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사이즈는 역시나 국산 완구답게 굉장히 큼직한데 특히나 이 뒤에 있는 백팩 때문에 훨씬 더 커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헬로카봇 디고베어젬 리뷰였습니다. 사실 처음에 이 윙버드젬에 비하면 색상이라던가 생김새 자체가 살짝 호불호가 갈릴 만한 그런 모습이다라는 생각을 먼저 했거든요. 특히 이 색상이 메인 CG 이미지에서는 조금 너무 튀고 이 디테일이 조금 뭉개져 보여서 이번 제품은 사실 그냥 쉬어가는 그런 제품인가 라고 생각했는데, 야, 이거 막상 받아보니까 이 프로포션도 준수하고 가동도 꽤 좋은 편이라 은근히 가지고 노는 맛도 있었던 그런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중장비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번 디고베어젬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